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따뜻하고 맛있는 커피를 집에서도 즐기고 싶은 욕심이 커지는 요즘, 홈카페 만들기를 위해 가정용 커피머신을 찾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졌는데요. 오늘은 향긋한 커피 한 잔의 로망을 실현시켜주는 가성비 커피머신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십 바 압력을 보여주는 반자동 커피메이커부터 캡슐 커피 브랜드들과 호환이 가능한 전자동 제품까지 다양하게 가져왔으니 비교해보시고 구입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꼽은 일 위는 원두 보호 기능에 영구 필터가 탑재된 필립스 올인원 커피머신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일 위 제품과 함께 다른 네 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 파이브 라쿠진 콜드브루 커피메이커. 단 오 분 만에 콜드브루 커피를 만들 수 있는 커피머신 제품입니다. 휴대하기 좋은 제품이라 실내외 공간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진공 방식으로 추출되기 때문에 카페인 성분이 적게 추출되며 추출 시간 또한 선택하여 취향에 맞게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답니다. 우수한 활용성을 자랑하는 오만 원대 라쿠진 커피메이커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포 쿠잉 레트로 반자동 커피머신. 이십 바의 강한 압력을 균일하게 제공하여 풍부한 크레마와 안정적인 추출을 도와주는 반자동 커피머신 제품입니다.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스팀 노즐로 우유를 데우거나 풍성하고 부드러운 우유 거품을 만들어 낼 수 있으며 삼공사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되어 위생적인 세척과 관리가 가능한 게 특징이죠. 스팀 노즐이 있어서 다양한 커피를 만들 수 있고 분쇄 및 캡슐 커피 모두 호환이 되는 구만 원대 제품이라 인기가 많아요. 동시에 두 잔 추출이 가능한 쿠잉 커피머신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쓰리 필립스 라떼클래식 에스프레소 커피머신. 간편하고 직관적인 원터치 디스플레이로 원하는 진하기와 양을 조절할 수 있는 전자동 커피머신 제품입니다. 백 퍼센트 세라믹 그라인더가 원두를 곱고 균일하게 분쇄해주며 십오 바 압력에 일 점 팔 리터 물탱크로 만족도가 높죠. 분리가 가능한 추출 그룹 덕분에 세척이 용이하고 우유 거품기가 있어 라떼나 카푸치노를 손쉽게 만들 수 있어요. 필립스 에스프레소 커피머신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천 개가 넘어가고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세한 상세 스펙 및 할인 정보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탑 투 보아르 가정용 캡슐 커피머신. 캡슐 커피를 자주 드신다면 이 제품은 어떠신가요? 분쇄 원두와 더불어 네스프레소나 돌체 구스토 등 캡슐 커피 브랜드와도 호환이 가능한 커피머신 제품입니다. 캡슐을 넣은 후에 커피 버튼만 누르면 추출 끝! 쉬운 사용 방법에 추출량도 조절할 수 있어요. 십구 바의 높은 압력으로 추출되며 십오 분 후 자동으로 전원이 차단되어 화재를 방지해주는 보아르 캡슐 커피머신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사 점 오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 원 필립스 아메리카노 브루잉 커피머신. 원두 보관부터 커피 추출까지 한 번에 도와주는 올인원 전자동 커피머신 제품입니다. 원두 보호 기능이 있어서 시간이 지나도 본연의 커피향을 유지하며 분쇄도부터 진하기까지 맞춤 추출이 가능하기에 만족도가 상당히 높죠. 때문에 같은 원두로도 다양한 맛으로 즐길 수 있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출시한 필립스 커피머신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오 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어요. 탈부착이 되기에 세척이 간편하고 재사용이 가능한 영구 필터가 탑재된 이십만 원대 브랜드 제품이라 추천 제품 일 위로 꼽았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커피머신 추천 탑 파이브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괜찮게 보신 제품 구매하셔서 여유롭게 커피 즐기시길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인기 많은 커피메이커 제품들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현명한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